야, 그 어플에 고객센터 있어. 거기다가 연락을 해봐.
아, 택시에 두고 내린 것 같진 않은데.
너 기억도 안 난다며, 어제.
재진아,
어.
진짜 미안한데 가방 한 번만 보면 안 돼? 아니, 너가 가져갔다는 게 아니라 아, 내가 잘못 넣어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.
아, 빨리 해. 나 어제 가야 돼. 할 거 있어.
아, 미치겠네, 진짜.
야, 너 빨리 그 고객, 고객센터 연락을 해봐. 응?
아, 재진아, 진짜 미안한데. 진짜 너무너무 미안하거든? 너무 미안한데 서랍장도 한 번만 보면 안 될까?
아, 야. 웃긴 놈이네, 이거.
아, 너 의심하는 건 절대 진짜로 아니야.
아, 야. 우리가 아무리 친하다고 해서 이거는 선 존나 넘었지. 어? 아씨.
미안하다. 내가 찾는 게 급해가지고 내가 실수했다. 미안해, 진짜. 아, 풀어. 미안해.
알았어. 아, 빨리 돈이나 찾아.